진정한 영웅으로서 모두의 꿈을 지켜준 방과후 클라이맥스 걸즈, 그녀들 역시 윙그로 나아가며 이제 남은 날개는 단 3개, 일루미네이션 스타즈, 그녀들이 날아오르기 위한 날개짓이 시작됩니다. 데뷔를 위해 오늘도 열심히 레슨을 하는 일루미네이션 스타즈 3인방. 첫 만남 이후부터 계속 레슨을 하며 실력을 키워왔지만 아직 안무를 추는 것을 벅차하는 히오리와 안무가 딱딱한 마노, 특히 히오리 앞에서 더욱 그런 감이 보이는데 아마 전에 히오리가 했던 그 말 때문에 마노는 무의식적으로 신경을 쓰는 것 같았습니다. 히오리 역시 그때 이후로 자기가 한 말이 심했다고 생각했는지 마음속으로 계속 그때 했던 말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면 마노가 두 사람이 다 자기를 미워하는 게 아닐까 고민할 때 프로듀서가 좋은 소식을 하나 가져다 줍니다. 드디어 일루미네이션 스타즈의 데뷔 라이브가 결정. 아직 데뷔곡 데모는 완성 전이었지만 당일 회장과 스케줄에 대해 전달해주며 세 사람에게 같이 힘내보자고 합니다. 드디어 꿈에 그리던 데뷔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며 부푼 마음을 품은 한편 히오리의 마음은 아직 따로였습니다. 프로듀서 역시 지금 세 사람이 어떤 상황인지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각자 빛나는 재능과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 그 마음이 하나로 이어지지 않은 상태. 계기가 필요할 때 마노가 자유 레슨을 위해 스튜디오를 빌리고 싶다고 문자를 보내며 그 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날 저녁 퇴근길에 때마침 레슨을 끝내고 돌아가는 히오리를 만나게 됩니다. 히오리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마음속에는 마노와 메구루에 대한 거대한 짐이 느껴졌습니다. 자신은 아직 두 사람의 실력에 비해 한참 부족하다며 가장 문제는 자기의 실력이라며 마음고생하는 히오리. 물론 그 속에는 그것만 있는 게 아니란 걸 알고 있던 프로듀서. 그런 히오리에게 내일 임시 레슨을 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합니다. 그렇게 다음날 임시 레슨을 위해 스튜디오를 찾아가자 먼저 와있는 성객이 있었습니다. 한 발 앞서 레슨을 하고 있던 마노와 메구루. 어째서 두 사람이 여기 있는 건가 생각하는 히오리. 두 사람한테 미안한 게 많은데 이렇게 갑자기 만나게 되어서 주춤하지만 일단 레슨실로 들어가기로 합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만나는 세 사람. 히오리는 임시 레슨을 위해 온 것이었는데 마노는 오늘 자유연습을 하겠다고 프로듀서에게 부탁했기에 스튜디오에 온 것이었죠. 같이 레슨을 했던 메구루는 마노의 실력이 많이 늘었다며 칭찬해주고 마노 역시 두 사람에게 맞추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하자 히오리는 지금이 아니면 전할 수 없을 것이라 생각하고 속에 담고 있던 속마음을 전합니다. 마노 혼자 뒤처져 있는 게 아니며 자기들은 똑바로 같은 자리에 같은 곳에 서 있으니 그렇게 자신을 낮추지 말라고 하며 지금까지 미안했던 전해야 했던 이야기를 전합니다. 매번 심한 말을 하며 마음 상하게 한 것과 지금까지 마노와 메구루에 대해 오해하고 있었다며 사과하지만 히오리가 사과할 일이 아니라고 말하며 그런 거 하나도 신경 쓰지 않았다며 마노 역시 지금까지 마음속에 담고 있던 말을 꺼냅니다. 자기 역시 히오리의 마음을 따라가지 못한 것이 사실이며 오히려 이쪽이 맨날 기가 죽고 제대로 대화하려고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후회를 이야기합니다. 마노, 히오리 두 사람 다 지금까지 오해했던 마음에 담았던 속마음을 꺼내며 남몰래 쌓였던 짐이 점점 가벼워지고 지금까지 전하지 못했던 하고 싶었던 말을 서로가 서로에게 전해줍니다. 항상 옆에서 분위기를 케어해주던 메구루 역시 그 두 사람이 지금까지 담고 있던 속마음을 털어내고 하나가 된 모습에 더욱 밝은 미소를 지으며 세 사람은 같이 나아가기로 함께하기로 하며 진정한 유닛으로서 거듭나게 됩니다.
진정으로 하나가 된 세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는 프로듀서. 드디어 세 사람의 첫 합곡의 데모가 완성되었습니다. 경사스러운 한편 아직 서로의 마음은 따로따로, 히오리가 또 어두운 얼굴로 혼자 깊게 생각하자 그 분위기를 환기시키기 위해 앞으로 계속 세 명이서 레슨을 하자고 메구루가 제안. 이제 우리 셋은 유닛이니까라는 단순한 이유지만 그 작은 이유는 세 사람이 진정으로 마음이 하나가 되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되며 히오리는 지금까지 성으로 부르던 두 사람을 이름으로 부르게 되며 더욱 사이는 가까워지고 인연도 깊어집니다. 진정한 유닛으로서 동료로서 친구로서 하나가 된 세 사람은 곧 있을 라이브를 위해 일도 레슨도 셋이서 함께 열심히 이어갑니다. 일루미네이션 스타즈로 함께 이름처럼 점점 빛내어가며 그 즐겁고 반짝이는 나날이 이어지고 점점 다가오는 라이브. 안무도 완벽하고 세 사람의 인연도 깊어졌지만 아직 중요한 포메이션 안무는 완벽하지 않은 상황. 데뷔를 앞두고 일이 많았기에 레슨 시간을 확보하지 못한 것에 사과하는 프로듀서. 그래도 지금 일루미네이션 스타즈는 이미 유닛으로서 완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당일 꼭 포메이션 안무를 할 필요는 없으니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 지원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오늘 일을 끝내고 돌아가기 직전 아직 완벽하게 맞추지 못한 포메이션 안무에 대해 생각하는 마노와 메구루. 히오리는 잠시 시간이 있냐 물어보며 공원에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기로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 일이 있었던 것을 회상하며 시간을 보낼 때 메구루는 자기가 왜 아이돌이 되었는지 이야기를 꺼내며 마노, 히오리 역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친구들의 추천으로 시작한 메구루, 프로듀서에게 스카우트 받은 마노, 아이돌을 진지하게 생각했던 히오리, 각자 이유는 제각각, 되고 난 후의 생각이나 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 되고 싶었기에 조바심에 사로잡혔지만 지금 세 사람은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셋이서 일루미네이션으로서 아이돌을 하고 싶다고. 그렇게 다가온 당일, 그 이야기 끝에 세 사람은 포메이션 안무를 오늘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들의 다짐은 방금 말로 전해졌기에 허가가 아닌 잘 다녀오라는 안부 인사를 하며 원진을 그린 세 사람, 구호와 함께 무대에 오르며 그녀들의 첫 합곡, 데뷔곡.
輝きをみんなに届けよう。
イルミネーション
光の destination、かすかなきらめきだった。
始まりだって始まりだ
気づかないまま
追いかけてた。
雨上がり青い空、何かが起こりそうな素敵な予感がするでしょうね。君も
ワクワクする方へと勝手に動き出すよ。言うこと聞いてくれないハート、瞳の奥に眠る本当の気持ち、流行る心
散らさないで
輝きのたもとへ走り出そうよ。光の destination、その尻尾を捕まえたい。
見失わないで
見失わない夢がある限り、瞳のイルミネーション、輝く無限の可能性、私たちの奇跡、つながってく
光の束
その先へ。一度触れてしまった時に二度と忘れられない夢になったの。
感覚がしっかりと覚えてる。
すべてをすべてを照らす光。
光の destination、その尻尾を捕まえたい。
見失わない見失わない
夢がある限り、
瞳のイルミネーション、輝く無限の可能性、私たちの奇跡、つながってく
光の束
その先へ。
あの空へ
あの空へ響き渡れいつまでも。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유닛 일루미네이션 스타즈 편이었습니다. 1화 마노의 스카우트 히오리와 메구루하고의 만남 이후 나머지 편은 조금씩 일루미네 멤버들의 이야기에 대한 빌드업을 위해 레슨 장면을 넣어서 조금씩 다른 유닛 멤버들이 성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동안에도 그녀들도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넣었으며 동시에 그녀들의 이야기를 진행시켰고 극장상영 2막 기준인 5화에서 그 쌓아온 이야기를 큰 스토리로 한방에 터뜨리는 편이었습니다. 특히 4화에서 나왔던 마노는 혼자 연습하는 게 좋을 것 같아라고 말한 부분, 이건 일루미네 유닛 스토리 Light Up to Illumination에서부터 유명한 장면이며 동시에 갈등의 시작을 알리는 히오리의 유명한 대사, 사실 이 뜻은 아직 다같이 맞추기 전에 안무를 먼저 따로 익혀보자라는 뜻으로 던진 말이었지만 초기 히오리는 생각한 것을 그대로 말로 꺼내버리는 버릇이 있어 그걸로 인해 오해도 많이 생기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항상 말한 후에 뒤늦게 후회하며 전전긍긍하며 고민하다가 점점 깊게 생각하고 어두워지는 게 초기의 히오리였기에 그것을 4화, 5화에 엄청 잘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오해 때문에 계속 갈등의 골은 깊어지며 히오리는 이런 자기를 싫어하는 게 아닌가 하며 다가가지 못하고 그런 아우라 때문에 마노 역시 초기 푸른 히오리에게 다가가지 못하며 겁먹고 그 사이에서 어떻게든 중재하는 메구루 역시 사이에서 허리를 못 폈지만 그 모습들이 정말 초기 일루미네의 개성을 잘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푸르세의 우연을 가장한 만남으로 진실된 모습을 보여준 계기를 통해 히오리는 심한 말을 한 것에 대한 것과 지금까지 오해하고 있던 것을 사과, 마노 역시 주눅들고 계속 자신 없어 했던 것을 사과하며 갈등을 해결하고 서로의 진실된 속마음을 전하였고 언제나 둘 사이에서 중재하던 메구루 역시 두 사람의 갈등이 사라진 것을 보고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가며 완벽한 유닛으로서 거듭나고 데뷔 라이브를 성공하는 스토리, Light Up the Illumination이 생각이 나면서도 애니적으로 스토리를 편집, 재구성하여 오리지널 맛도 잘 나타냈지만 역시 시나리오의 서사를 전부 담기에는 시간이 부족했는지 히오리가 마노, 메구루 한 명 한 명 풀어나가던 오해와 속마음을 애니에서는 자유레슨 장면에서 갈등을 해결하여 약간 급전개로 빠르게 해결한 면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의 빌드업이라든지 일루미네이션 스타즈가 어떤 유닛인지를 잘 표현하고 원작 게임에 대한 일루미 스토리와 서사 역시 잘 리스펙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라이브 장면이 더욱 애니 originalistic하게 살렸는데 인게임 시나리오에 없던 포메이션 안무, 하나가 된 세 사람은 노력 끝에 라이브 안무를 완벽하게 마스터했지만 포메이션으로 위치 안무를 하는 것에는 서툴러서 템포가 느리거나 너무 앞으로 나가는 등 불안정했기에 당일 포메이션을 할지 말지 대해 선택은 자유라고 했지만 속으로는 하고 싶었던 일루미네, 라이브 직전에 모든 게 시작된 그 공원 벤치에 앉아서 서로 간의 마음속에 담고 있던 아이돌이 된 이유와 불안감, 앞으로의 비전을 이야기하며 유닛으로서 더욱 가까워지고 그 이후대로 포메이션 안무를 하기로 결정하게 되며 당일 포메이션 안무를 하여 부족한 부분은 서로가 커버하고 약간씩 안 맞는 안무는 개개인의 개성으로 커버하거나 하나의 퍼포먼스로 소화하는 라이브는 정말 멋진 라이브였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 장면은 앞에서 부족했던 서로 간의 이야기에 대해 서사를 보충해주는 장면이기도 했는데 한 사람 한 사람 천천히 풀어야 했던 그 마무리 감정과 마음을 아이돌이 된 이유, 되었을 때의 심정, 그리고 앞으로 유닛으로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직접 모든 게 시작된 공원에서 이야기함으로써 부족함을 전부 해결하였고 그로 인해 보여준 포메이션 안무 스토리와 그녀들의 스토리는 여기서 완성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편은 스토리 외적 이야기를 할 게 없는 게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나도 일루미다운 편이라 일루미에 푹 빠지는 것을 추천드리는 5화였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6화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